여기 9월 19일 갑오징어 잡은 겁니다. 이렇게 꽤 많죠. 이렇게 갑오징어 잘 나오고 있다. 사이즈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좋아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갑오징어 ASR. 자, 오늘 잡은 갑오징어 마리수 아직도 진행 중이네요. 이만큼 잡고 중간 점검입니다. 9월 23일 사이즈 완전 좋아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13마리, 14마리 되네요. 이렇게 한 15개 될 것 같죠. 16마리. 사이즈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열 몇 개 되는 것 같은데.
나이스. 앞에서 그냥 먹물 털버렸네, 그냥 아주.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움직인다. <laughs> 뭐 있어요? 무거워요? 어? 나이스. <laughs> 숭어봐. 빵 봐, 빵 봐. 엄마. 넘쳐, 넘쳐. 어우, 몇 마리예요? 우리 초당님. 나눔, 나눔. 우리 초당님 나눔. 나눔. 뭐예요? 갑이에요? 쭈꾸미야? 쭈꾸미? 쭈꾸미? <laughs> 오, 우리 사모님 나이스. 남편한테. <laughs> 나이스. 아, 좋다.
이렇게 첫 우럭 나왔습니다. 어초에서 첫 우럭. 자, 축하드려요. 오케이, 쭈꾸미 축하드립니다.
연속 히트구나. 천천히 올려보세요. 쭈꾸미. 자, 3연타 쭈꾸미. 역시 쭈꾸미 포인트에서 쭈꾸미가 많이 나오는구나. 지금 5분도 안 돼서 3마리 잡았죠. 에이, 귀엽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아유, 크다. 먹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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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먹물. 와, 이거 진짜 큰데? 엄청 크네. 순식간에 5마리. 오케이. 쭈꾸미. 자, 6마리째. 여기 10분도 안 있었는데 6마리 잡았어, 지금 벌써. 와. 야, 이거 사장님 잘 잡는다, 이거. 사장님. 아, 저 사장님 내가 본 것만 한 10마리 이상 잡았어, 지금. 계속 잡어. 다 갑이 많이 커졌죠. 오, 이제는 잡을 만하다. 확실히 커졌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손바닥만 하네, 거의. 오케이, 와이프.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이거 사이즈 좋다. 오케이, 좋아. 아서. 자, 담어. 진짜 많이 커졌다. 보이시죠? 어마어마하게 커졌습니다. 쭉쭉 가져가네. 살포시 쭈꾸미로 이렇게 이렇게 잘 나오다니. 이렇게. 한 마리 또 한 마리. 와우, 갑이다. 나이스. 와, 겁내 크다. 야, 요즘 시기에 이만한 것들이 막 계속 나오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잘 나오네. 잘 잡으시네. 아, 또 잡았어. 요만하게 사이즈 많이 좋아졌어요. 먹물 안 닦으면 더 좋아. 나 오늘 갑오징어 낚시 재밌네. 자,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아이고, 좋아. 아따, 네, 오늘 거리가 그냥 풍년입니다. 풍년. 오늘 진짜 풍년이다. 잘 나온다 지금. 오, 좋아. 자, 우럭 7개째.
여덟 개째.
8개째예요?
아홉 개째.
9개째?
아, 이제 우럭 같아, 우럭 우럭 올라왔다. 아.
좋아. 오케이. 아이고, 좋다. 자, 10개째죠? 10개째. 오, 좋아. 오, 이거 잘 잡으신다. 나이스. 이만큼 잡으셨네, 현재 우럭. 이만큼. 떴어요? 오, 이 사이즈 겁나 좋다. 좋다. 오. 우와. 봐봐요, 사모님. 한번 봐봐. 어, 봐봐. 겁나 큰 거야.
무거운 걸 달아줬어야지.
봐봐. 사모님 한번 봐봐봐. 크잖아. 응, 응. 갑오징어 사이즈 좋아졌다. 네. 축하드려요. 몇 마리 하셨어요? 3마리. 하나도 안 보이네. 먹물 때문에. 먹물 봐. <laughs> 사모님, 그 정도 크기는 안 도망갈 것 같은데? 이 정도인데? 쭈깨미. 이제 시작하는 겁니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오후타임. 생새우 갑오징어 외수질. 갑오징어 사이즈 한번 봐봐요. 많이 커졌잖아. 그죠? 예. 와, 많이 커졌습니다. 얘 충분히 먹을만해. 사이즈 좋다. 오늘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네, 좋다. 얘는 좀 땡기는 맛이 있어서 쭉쭉쭉. 자, 요번에는 쭈꾸미. 이렇게 해서 쭈꾸미가 쫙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좋다. 자, 세 마리째 이렇게 해서, 어이구, 각이 좋다. 반찬은 조금 준비했어요. 와이프가 물을 잡으시겠어요. 좋았고요. 쭈꾸미 한 마리 나왔어요. 자, 요거는 좀 작아갖고 방생을 하겠습니다. 좀 작아. 자, 그래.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요거는 계란이네. 내려놔봐. 먹물 쐈잖아. 안 쐈잖아. 요거는 방생. 요거는 계란이라서 방생하겠습니다. 자, 쭈꾸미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요것도 좀 작아서 방생. 이 정도 사이즈는 괜찮긴 한데, 와이프까지 가려면 귀찮아서 그냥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자, 쭈꾸미 갑오징어 잘 나온다. 자, 자기가 밑에 찍어봐. 먹물부터 빼. 먹물부터 빼. 찍어서. 풀어봐. 이렇게. 아, 대박이다. 9월 23일 날 첫 큼지막한 걸로 갑오징어 한 마리 딱 물었습니다. 두 번 던지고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9월 23일 두 번째 갑이 아침에 바로바로 입수합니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사장님 여기 요걸로 갑오징어 잡으세요. 순수평에 2.25. 요거 잘 물어요. 요렇게. 요거 잘 물어요. 아, 커? 올라와요? 오, 꽤 큰 건가 본데? 잠깐만, 아, 천천히 하세요, 사장님. 뭐야? 걸린 거요, 뭐요? 올라와요? 광어인가? 어, 뭐야? 아이고. 자, 세 번째 갑이 9월 23일 세 번째 갑이 이렇게. 요 놈은 펀치를 빵 날렸어요. 입가 펀치. 상당히 크죠. 저기 지금 에기가 요거거든요. 엄청 큽니다. 갑오징어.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어요. 와이프도 한수했고, 와이프가 지금 세 마리, 몇 마리째 잡았냐? 세 마리째? 너무 먼데? 신수평 고등어로 정어리라고 해야 되나? 고등어로 해야 되나? 요걸로 이렇게 나왔어요. 자, 오늘 첫 갑이가 나왔어요. 9월 24일입니다.